한국의 이소룡, 전설의 무림고수 왕호.
다른 작품은 좋다 소리 하는 아니, 이 작품은 정말로 좋은 작품이에요.
예, 예. 예. 저도 이렇게 보기만 해도 좋습니다. 예. 지게지게네요. <laughs> 아.
이걸 열네 번 정도인가 열두 번인가 열네 번인가 쓸 정도.
그럼 이제 한번 쓰시는데 며칠 정도 걸립니까?
십사 일.
십사 일이요. 그래도 십사 일은 빨리 쓰시는 건데요.
아침부터 저녁까지 정말, 아니 다른 것은 뭐 백 점, 천 점 있어도 관계없는데 이 작품은 정말
예.
아마 중국, 뭐 중국, 일본, 뭐 한국 해도 흉도 못 냅니다. 아, 실제 못 내요.
예. 예.
이건 안 돼, 다른 사람은.
예. 아이고 참. 참 고생 많으셨습니다. 아.
고생 안 하고 뭐 대성할 수는 없지만은
예. 예, 예.
좌우지간 게으름을 부리지 않고 열심히 예. 돈만 못 본 것이 흠이지 다른 건 뭐 흉 잡힐 것도 없는데 돈 못 본 것이 이제 흉이지 말이야.
예. 아이고, 돈, 돈은요. 저도 돈복이 없어요. 그래도 이렇게 그냥 하루에 두 끼 먹고 삽니다. 예, 그리고 제가 다니고 싶은데 다 다니고요. 뭐, 어쨌든 작품이 돈보다도 가치가 있는 것이고 이건 영원한 것입니다. 작품은. 그러나 돈은 언제 어느 때 내 소중이 나갈지 몰라요.
예. 이 작품은 정말 오래 간직될 거예요.
예.
아무가 누가 아는 사람이고 모르는 사람이 누가 어떻게 되든 간에 이 작품은 그런데 이제 이것은 개인이 갖고 있기는 좀 더 벅찬 작품이죠.
아까 그 기본기에 대해서 이렇게 말씀하시니까 예. 떠오르는 게 또 하나 있는 게 요즘 손흥민이라는 축구 선수가 있어요. 예, 예. 손흥민이 얼굴도 잘생기고 또 예의도 바르고 막 그런 친구 있는데 알고 보니까 그 친구 아버지가 또 축구 선수였어요. 축구 선수. 지금 이제 지도자로서 이제 하는데, 그런데 그분 말씀을 빌리자면은 기본기만 익히는데 십육 년이 걸린답니다. 기본기만 익히는데 십육 년. 예?
이것도 마찬가지, 뭐든지
예.
모든 분야에서 타고난 체질은 그쪽으로 타고났을지언정 아무리 체질을 타고났더라도 노력 안 하면 절대로 안 됩니다.
예.
나는 그렇게 생각을 해요.
예, 맞습니다.
타고났더라도 계속 연마를 해야만 될 것이다.
모든 청소년 그리고 이제 후학들이 오늘 우리 선생님의 말씀을 진짜 마음속에 간직해서 기본기 중요한 것, 그리고 한 길을 감에 있어서 어떠한 유혹이 와도 굴하지 아니하고 힘이 들어도 참고 견디면서 꾸준히 연구하고 노력하면은 누구든지 다 자기가 원하는 뜻을 이룰 것이다 라고 저는 뭐 자신 있게 얘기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많은 분들이 좀 우리 선생님의 말씀을 경청해서 간직하기를 이 자리를 빌어서 부탁드리고 싶어요. 예. 그리고 이제 제가 이제 마지막으로 에, 출연하신 분들한테 이제 동일한 질문을 드리는 게 있습니다. 예, 뭐냐면은 과거가 있을 때 현재가 있고 현재가 있을 때 이제 미래가 있거든요. 그래서 이제 지금 현재 이 상황에서 과거를 돌이켜 본다면은 과거에 대해서 어떻게 얘기할 수 있는가 부탁드립니다.
아유, 심란하죠.
한숨을 쉬시네.
예. 참, 제가 꼭 그, 남기고 싶다면은 저는 여기 있다가 서울에 가서 하룻밤을 자고 오려면은 절대 그냥 안 갑니다.
예. 예.
도구를 전부 준비해갖고 올라가요.
예.
여관에 가서 자면서 다방에서 신문지 몇 장 걷어갖고 하고, 그래서 여관에서 모담 펴놓고 쓰고 치우고 또 예, 그때는 지금은 먹물이 가벼운데
예. 예.
벼루를 넣으면 굉장히 가방이 무거워요.
예, 예.
가방끈이 떨어졌으니까요.
예.
이제 들고 다니갖고. 그런 게 그냥 에이, 그거 자고 올란디 이제 이 생각보다는 가지고 와서 또 거기서 하고 또 짊어지고 또 오고.
예, 예. 예. 예, 예.
좀 미친놈이죠. 그저 너희 볼 때는 하룻밤 자고만 될 것을 갖다가 들고 다닌다고.
그러면 선생님 말씀대로 저도 미쳤어요.
근데 그게 아니에요.
저도 미친놈이에요. 왜냐면은, 어, 제가 촬영하러 다닐 때 있잖아요. 빨간 벽돌. 얼마나 무거워요.
예.
빨간 벽돌에다 이제 그 새끼를 감아가지고, 감아가지고 이제 이 정권 단련, 정권 단련, 또 뭐 수소 단련 하고요.
예. 예.
이제 그것을 저도 가방에 들고 다녔어요.
예. 그렇게 해야 돼요.
예? 시간만 남으면 퉁퉁, 툭툭 치고 그랬어요.
아니, 실직을 해요.
예.
자리 이런 걸 따질 거 없고 시간만 되고 할 수만 있으면 그렇게 한 것이 좋을 것 같아요.
예. 또 길에 다니면서도 가로, 가로수 있잖아요. 가면서 퉁, 퉁 치고 그랬어요. <laughs> 아이고, 나이 보면 저 미친놈이 뭐, 지금 뭐 하는 거예요? 그럴 거예요.
선생님 말씀하시니까 제가 옛날 그 생각이 나는 거예요.
자식아 이제 글씨 한복 써드릴게 이제.
아, 참. 아니, 잠깐만요, 선생님. 그리고 이제, 에, 현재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시는가? 이제 현재에 대해서. 현재에서 어떤 생각으로 지금 이렇게 하루하루 보내시?
그냥 그냥 산대.
예.
아마 지, 지금 생각으로는 그렇죠. 내일 뭔 일을 당한다고 손치더라도 할 수만 있으면 하죠.
예. 예.
아, 실제 그래요. 뭐 많이 더 해서 남기고 싶은 게 아니고
예, 예, 예.
그동안에 손 연마 시킨 것 정말 아깝잖아요.
그러죠.
예.
예, 맞습니다.
그래서 그냥 혹자는 이런 얘기를 하죠. 이 많은 걸 다 못 하려냐고.
예.
아니, 뭐 많은 것이 걱정이냐.
음.
냅둬라. 그런데 아마 누워있다가도 이거 준비됐으니 한 점만 해보실래요? 그러면 일어날 것 같아요.
음. 예.
실제요.
예.
아니, 난 기분에서 못 걷다 그 소리는 아니고,
예.
그게 준비됐다고 하면은
예.
하다 못 올 값이라도 일어나, 예, 정신이 살아나니까 그거 생각만 하면은.
예. 그렇죠. 그리고 이제 미래 뭐 비전이 있다면은 어떤 비전이 있을까요?
자, 뭐 비전 찾고 못 찾고 뭐 있어요. 이제 이걸.
앞으로 남은 이제 내일 모레 뭐 이제
아, 자, 그래서 이제 열심히 한 것이니까 계속 하는데, 에, 자식을, 딸 자식을 기르면은 이제 시집을 괜찮은 대로 안정된 대로 보내야 되는 부모의 마음처럼
예, 예. 예, 예.
뭐 개인이 한두 점 갖고 있는 것이 관계없지만 이것을 아마 이제 언, 언젠가는 전시관이 지어져야 됩니다.
예, 예. 예, 예.
지어져야 될 거예요. 누가 짓든지.
저도 기원합니다.
예. 뭐 개인이 진 것이 아니라 그냥 그딱 기직을 하면은
예.
정말 많아요.
예, 예.
작품이. 예. 그러면 오래까지 간직되고 보관도 잘 되고 여러 사람이 볼 수 있고 좋잖아요.
예, 예. 그러죠. 예, 예.
그러게.
예, 예. 어쨌든 긴 시간 이렇게 참 소중한 말씀 많이 해주셔서 감사하고요.
별 말씀 하시.
또 우리 선생님의 정신과 그런 뜻을 우리 후배들이 많이 받아서 많은 그 제자들이 나왔으면 합니다.
공부한 사람들이 좀 그런 생각을 가지면 정말 좋죠. 공부할 때 때나 있으니까.
예. 어쨌든 감사합니다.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에, 그 행운을 불러오는 바람의 종소리가 있습니다. 행운을 불러오는 바람의 종소리. 그것을 제가 이제 이렇게 울리면은 뭐 바람, 나의 바람이 과연 뭘까? 아니면 뭐 소원? 그런 말씀으로 오늘 선생님과 만남을 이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행운을 불러오는 그 바람의 종소리입니다.
예, 고맙습니다.
네.